자, 피엔티가 오늘 사 점 구일 퍼센트, 뭐 약 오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자, 지금 피엔티의 흐름이 굉장히 심상치 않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락만 하느라고 주주분들 마음고생 정말 많이 하셨을 텐데, 이제 다시 한번 반등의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을 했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좀 더 피엔티를 눈여겨봐야 되는 시점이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갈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 이런 타이밍을 잡아서 우리가 앞으로 피엔티로 원금 회복을 넘어서 수익을 만들어 갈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피엔티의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아갈 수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전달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피엔티 같은 경우 천사백억 규모의 이차전지 장비 공급 계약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계약 내용을 자세하게 봤는데, 일단은 이십오 년부터 이십팔 년 오월 삼십일까지 대략적으로 삼 년 사 개월 정도의 계약이 나왔고, 자, 이 기간 동안 천사백억 원의 장비를 납품을 하는 건데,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나눠보면은 일 년에 이 사백억가량의 매출이 추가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약 규모만으로 봤을 때 피엔티의 현재 일 년 매출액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에요. 다만 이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가면서 피엔티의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확실하게 보이는 거고, 피엔티는 누구나 알다시피 지금 너무도 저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이 여러분들한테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그동안 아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까 간을 보던 것도 있고, 그리고 언제쯤 다시 반등이 나올지 모르니까 이 매수 타점 잡기도 상당히 애매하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오늘 거래량이 좀 터져줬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에요. 그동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부진한 상황을 겪으면서 피엔티도 같이 부진한 모습을 보였었죠. 거기다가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오버행 리스크 물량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 때문에 이 물량들이 갑자기 나오면서 주가에 악영향을 미쳤고, 그 이후로 제대로 된 회복을 못 해준 상황에서 시장까지 이렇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제대로 반등을 못 만들어냈는데, 근데 이제는 상황이 조금씩 달라졌다는 거예요. 일단 변화의 흐름이 테슬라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는데, 자, 피엔티도 기존에 테슬라랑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건식 장비로 인해서 테슬라랑 연관이 나오면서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을 한 적이 있었는데, 테슬라가 올해는 판매량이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뭐 월가에서는 회의적이라고 하지만 당장 작년 일 분기 매출, 이 분기 매출을 봤을 때 바닥을 찍고 나서 삼 분기부터 다시 한번 상승하기 시작을 했고, 사 분기 때도 마찬가지로 작년 대비해서 인도량이 증가를 하면서 앞으로 꾸준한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테슬라는 이제 올해부터 트럼프 정부가 출범되면서 자율주행 규제 완화로 인해서 로보택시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탄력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그동안 소외되었던 실적이 정말로 제대로 나고 있는 피엔티라는 기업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이 너무도 피엔티를 사기에 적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아, 이 피엔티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기서 확실한 기준점만 가지고 매매한다라고 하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이런 기회를 놓치고 지나치시는 것이 너무 아쉬워서 영상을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자, 기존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찍더라도 여기에서 확실하게 세력들의 추가적인 매집이 들어온 다음에 주가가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자, 이런 흐름들이 원래대로라면은 주가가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 오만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움직여야 되는 게 맞아요. 실제적으로 세력들은 여기서 매집을 진행을 했었는데 근데 예상치 못하게 이때 시장이 급락을 했잖아요. 자, 세력들도 시장을 모두 다 예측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세력들이라고 갑자기 계엄령이 발령할 거라고 알고 있었을까요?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죠. 세력들도 이런 상황에서는 일단 몸을 사리고 있다가 다시 한번 기회가 왔을 때 추가적인 매집을 한단 말이에요. 얘네들은 돈과 시간이 일반 개인보다 더 많기 때문에 좀 더 오랜 시간, 좀 더 많은 돈을 투자해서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있고, 지금 시점까지 흘러온 다음에 조만간 다시 한번 매집이 진행이 될 거고, 그때부터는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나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나 지금 고점에 물려있는데 여기까지 언제 올라오냐, 이런 것들 가만히 기다려서는 안 돼요. 앞으로의 전망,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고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응을 해야 돼요. 대응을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본전 치려고 주식하는 게 아니잖아요. 수익 보려고 주식하는 만큼 어떻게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물리더라도 다시 추가 매수 타점만 잘 잡아가면은 충분히 수익으로 전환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매매 타점들을 저희 채널과 함께 잡아가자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제 번호로 피엔티라고 남겨주시면 이러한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전달드릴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반등이 나오냐, 기본적으로 저점이었던 오만 원까지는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육만 원권에 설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육만 원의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온 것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점에 들어가도 오십 퍼센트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 다만 올라가는 데 있어서 탄력을 받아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점차적으로 이렇게 서서히 올라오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결과적으로는 수익 날 수 있는 타점이 바로 지금이다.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오면 여러분들은 그때 놓치지 말고 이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은 결국에 이 기업의 본질적 가치가 훼손이 없다라고 하면 이렇게 주가가 예상치 못하게 떨어지더라도 이런 것들이 오히려 기회라는 것을 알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이렇게 급하게 올라갈 때 무리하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 안전하게 매수를 해야 되고 상황에 맞게 대응만 잘 한다라고 하면은 주식으로 여러분들이 손실 볼 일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아무래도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런 것들이 힘들기 때문에 제가 기업의 본질적 가치도 분석을 해드리고 이렇게 매매 타점도 전부 다 공유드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저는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하는 것을 가장 선호하고 저희 채널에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타점에서 잡아가는 종목들이 정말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피엔티 외에도 이런 종목들 정말 놓치지 않고 저희 채널과 함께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언제 매수 타이밍을 잡느냐에 따라서 효자 종목이 될 수도 있고 잡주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자, 이때 타점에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 종목으로 큰 수익을 보고 효자 종목이라고 하는데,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런 하락을 맞이하면서 천하에 둘도 없는 잡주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가냐에 따라서 같은 종목이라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항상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우리가 매수 타점만 다시 잘 잡아가면은 얼마든지 만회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매수 타점을 잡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제 채널에 올라온 신성 델타테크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주구장창 이 종목을 계속 찍었던 것도 아니고 어느 날 갑작스럽게 이렇게 영상을 찍기 시작을 했는데, 자, 이때 영상을 올렸던 날짜가 십일월 삼십일이었고 앞으로 예상치 못한 폭풍이 다가올 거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에 주가가 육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종목이 못해도 십일만 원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미리 매도 타점도 잡아드렸었는데, 이렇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전부 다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래도 영상을 통해서 전달을 드리다 보니까 실제 매수 타점이랑은 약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매수 타점은 이때가 됐었고, 그리고 매도 타점도 이 목표가에 도달하고 난 다음에 크게 밀리는 게 없으니까 여기서 좀 더 지켜보다가 이렇게 한 번 더 치고 올라간 다음에 장대 음봉을 만들어 줄 때 이때 매도 타점으로 잡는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영상만 잘 따라오셔도 충분히 이런 타점들 잡아갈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종목을 선택을 하고 그 종목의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 건데, 가끔 보면 이렇게 떨어지고 안 올라오는 종목들도 있어요. 하지만 떨어지더라도 올라오는 종목들, 앞으로 반등 타점이 나올 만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먼저 선정을 한 다음에 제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모두 전달드리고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종목 선정을 할 때 제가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선정을 한 다음에 거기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을 보시면은 자, 일 개월 동안 상승 종목 비율이 구십일 퍼센트가 되고, 그리고 시장 대비 수익률도 코스피는 십 퍼센트, 코스닥은 이 퍼센트 이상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종목들 열 종목 중 거의 아홉 종목은 올라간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그 중에서도 크게 치고 올라갈 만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 위주로 구독자분들한테 미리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리고 매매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 제가 십일월 십오일에 지금 분명히 심상치 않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에 가격이 사만 팔천 원대에 있었는데, 자, 그 뒤로 주가가 급등을 해서 짧은 시간 내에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들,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올 때, 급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한테 미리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장중에 함께 매매하면서 내가 좀 더 싸게 사고 비싸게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타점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러한 타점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하셔서 매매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식을 할 때 우리가 절대 조급한 마음으로 이렇게 올라갈 때 무리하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저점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올 때 우리가 안정적인 가격에서 들어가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흔히 곳간에서 여유 난다라고 하잖아요. 마음이 조급할수록 우리가 템포를 잃어버리고 세력들의 개미털기에 당할 수밖에 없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곳간을 채워드릴 테니까 앞으로는 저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곳간들을 채워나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주식 초보 시절 때는 뭐 처음에 벌기도 하고 잃기도 하고 하다가 나중에는 잃는 금액이 더 많아지니까 마음이 초조해져 가지고 급하게 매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큰 손실을 보게 되고, 직장 다니면서 모아뒀던 돈도 잃어가지고 일 끝나고 야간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 알바도 하면서 일을 가면서 주식 공부를 했습니다. 결국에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비결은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잃는 것과, 그리고 결정적으로 내 마음의 여유를 되찾고 나서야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조급한 마음 이해하지만 지금부터 저희 채널과 함께 차근차근 수익을 만들어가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일 없이 모두들 웃는 날만 가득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열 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만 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일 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여섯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여섯 배가 아니라 열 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열다섯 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